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승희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님, 요즘에 회원사를 방문을 하면은 업종이든 규모든 관계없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하시는 말씀들이 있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
음, 뭐 사업하기 어렵다? 사업 접어야 되겠다? 뭐 이런 말씀들?
어머, 그런 말씀도 정말 많이 하시죠. 요즘에 뭐 워낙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다들 사업하기 어렵다고 하시긴 하는데 그것보다 더 많이 하시는 말씀이 요즘 사람 구하기가 정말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들 하세요.
그렇죠. 오죽하면은 인재 전쟁이다, 뭐 이런 말까지 하겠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능한 인재를 영입을 하려고 이제 많은 회사들이 이제 사이닝 보너스라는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뭐 기존의 사이닝 보너스에 대한 이런 업무 문화가 없는 회사들도 최근에 이제 경력직을 채용을 하려고 도입을 하는 경우들을 제가 종종 봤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사이닝 보너스가 뭔지, 그리고 관련해서 발생하는 법률 분쟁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닝 보너스는 회사에서 경력직 전문 인력을 이제 유인을 하기 위해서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시점에 일회성으로 지급을 하는 금품을 말하는데요. 보통 뭐 천 단위에서 억 단위까지도 지급이 되기 때문에 일반 월급이랑 비교하면 금액이 굉장히 커요.
그 큰 돈을 회사가 근로자한테 그냥 줄 리는 없겠죠. 사이닝 보너스를 받고 입사한 경력직이 얼마 안 있다 나가면 회사에 정말 손해가 크기 때문에 보통 사이닝 보너스를 줄 때에는 일정 기간을 의무적으로 근로하도록 하는 약정을 하고 있습니다.
의무 재직 기간이라고 하는데 이 사이닝 보너스를 둘러싼 다양한 법률 분쟁이 바로 여기서 이 의무 재직 기간에서 발생을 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무사님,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사이닝 보너스로 일억을 받으면서 의무재직 기간은 삼 년이고 이 기간을 안 지키면 일억 원을 그대로 반납하라는 약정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사람이 삼 년을 채우지 못하고 일 년 반만 근무하고 퇴사했을 때 회사가 약정에 근거해서 일억 원을 다시 반납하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이 문제에 대한 답을 하려면 우선 위약금이라는 개념부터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요. 뭐 어떤 두 사람이 계약을 하면은 서로 간에 이제 채권, 채무가 생깁니다. 계약상 채무 불이행이 발생하면은 이제 채권자한테 손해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채무자는 채권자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데 사실 손해배상은 실제로 발생한 손해만큼 하는 거기 때문에 최초의 계약을 하는 시점에는 그 미래의 손해액이 얼마일지는 알 수가 없어요.
네, 손해액이 실제로 얼마나 발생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랑은 관계없이 채무불이행이 발생하면 채무자는 채권자에게 이만큼의 돈을 지불해야 된다 라고 할 때 그 돈이 바로 위약금입니다.
네. 이런 위약금이 만약에 이제 근로관계 안으로 이렇게 딱 들어와 버리면은 강제 근로를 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근로기준법에서는 근로계약에 대한 위약 예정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면은 의무재직기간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는 회사 입장에서 채무 불이행이 발생한 거거든요. 이때 사이닝 보너스를 반환하도록 하는 거는 결국 채무 불이행에 대한 일정한 금품을 내놓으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근로기준법에서 금지하는 위약 예정에 해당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 사이닝 보너스 반환은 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위약 예정이기 때문에 중간에 퇴사한다고 해도 위약금을 반환하는 의무, 의무는 없다고 해석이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이닝 보너스가 일정 기간에 이제 전속 근무에 대한 대가로 지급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근로기준법 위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의무재직기간을 위반했을 때 사이닝 보너스로 받은 돈 전부를 반환하라는 그런 약정도 있지만 재직기간만큼의 돈은 근로자가 갖고 남은 재직기간에 비례한 만큼의 돈을 반환하도록 하는 약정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환이 가능한가요?
사이닝 보너스를 비례적으로 반환하도록 하는 약정은 사실상 임금을 미래에 지급할 미-, 임금을 이제 선지급한 걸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근로의 대원칙은 무노동 무임금이기 때문에 아직 근로를 하지 않은 부분에 대한 임금을 반환하도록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사이닝 보너스가 임금 선지급의 성격을 갖는다고 할 때 회사가 전액 반환을 요구한다면 근로자가 이미 제공한 근로에 대한 임금까지 회사가 내놓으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반환해버리면 회사는 나중에 근로자에 대한 임금 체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네요.
사이닝 보너스를 지급을 하면서 별도의 의무재직 기간을 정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근로자가 회사에 생각보다 오래 안 머무르고 일찍 퇴사를 해버린다고 하면은 회사 입장에 당황스러울 수 있죠. 너무 당황해가지고 내가 전에 줬던 사이닝 보너스 내놔 이러면은 사실 이거는 애초에 위약금을 예정한 게 아니니까 이런 경우에는 사이닝 보너스를 반환할 수 있을까요?
사이닝 보너스가 이직의 대가로서 지급이었다고 하면 근로자가 이직한 순간에 사이닝 보너스와 대가적인 관계에 있는 반대급부가 이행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사이닝 보너스 반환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닝 보너스 지급이랑 이제 이직이라는 양 당사자 간의 거래가 이미 완료가 되었으니까 근로자가 생각보다 이르게 퇴사한들 사이닝 보너스와 관련해서 회사가 청구할 수 있는 권리는 없다라는 거네요.
오늘은 사이닝 보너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